이쯤 오지 않나?
내 손가락 때문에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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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오!
뭐?
Wow shit.
컴퍼니 크루즈.
나이스! 내가 성탑자다.
바로 뒷자리 타.
두 명이 최대야?
이게 타면 돼.
뒤에도 자리가 있어?
응.
뒤에도 자리 있어.
전에 찾아볼 수 있거든. 여기 뭐 있다.
얼른 와.
오, 뭐야? <laughs>
시동 빨리 걸어.
여기 그거 있다. 설명서 있다.
연수 클러치 밟았어?
비상탈출 뭐냐?
아니, 연수 클러치 밟아야지.
설명서가 아니네.
어! 아니, 씨발, 뭔데?
뭐야 이게?
아,
아니, 시동을 어디다 걸어가는데, 씨발, 차가 터져버리냐.
어떤 미친놈이야.
이게 왜 터져?
진짜 어이없네.
아니, 씨. 시동 걸다가 차 터트려 먹는 새끼는 처음 봤네.
대박이야.
연수 너 면허 있어 없어?
이 새끼 없을걸, 근데?
왜 전기차 아니야?
그거랑 상관이 없잖아, 이 미친놈아.
야, 우리 돈 없어, 돈 없어.